체리가 선보인 SUV 콘셉트카 입시드 창청 자동차와 체리 자동차 등 중국 완성차 업체 두 곳이 유럽 공략을 선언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지난 12일 현지 시간 개막한 2017 국제 자동차 전시회 IAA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서 두 중국 기업은 각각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 콘셉트카를 세계 최초로 공개하며. 3에서 5년 내에 유럽에 양산차를 내놓을 하지만 한국이 유럽 모터쇼에 처음 나왔던 시점을 기준으로 10여 년 뒤에 얼마나 달라졌는지를 떠올려보면 결코 중국을 무시할 수가 없다는 분석 사빈, 블루멀 IMI 애널리스트도 만만치 무엇보다 유럽 자동차 시장의 경쟁이 더욱 격화될 전망이다. 창총이 선보인 SUV 콘셉트카 외 XEV 중국 자동차 품질 수준은 중국 완성차 업체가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 전시관을 낸건 올해가 사실상 처음이다. 2005년 지리 자동차, 상하이 자동차 등5개 업체가 공동으로 부스를 차리고 반값 차를 전시했지만 품질이 끔찍하다, 오토카 등의 악평만 받고 유럽 진출의 꿈을 접었다. 12년 만에 돌아온 중국 자동차는. 확실히 달라진 모습이었다. 기본 전략은 해외 시장 공략을 위해 새로운 브랜드를 구축하는 것 그리고 유럽의 기술과 부품을 활용해 완성도를 높이는 것이었다. 유럽에서 파워 트레인 엔진 변속기 등 동력 개통을 설계하고 외관을 디자인한 차에 유럽산 과거 현대자동차가 국내 첫 독자 생산 모델인 포니를 만들 때 이탈리아 디자인과 일본 엔진에서 만들어 나 유럽 시장의 전시장, AS 등 네트워크를 확보해 판매를 시작하며 미국이나 중남미, 동남아시아 등에서도 유럽에서 팔리는 차를 앞세 때문에 공격적망 마케팅을 전개할 런던 글로벌무대의 동유럽 한국 자동차 업체들의 경쟁 환경가더 늘어나는 것이다. SUV 전문 기업인 창청은 독일의 연구개발 R. 웨에는 창업자이자 회장인 웨이잔준의 이름을 땄다. 큰 자신있다는 게 회사 측 설명이다. 웨이 브랜드로 이날 공개한 콘셉트카 XEV는 유선형 디자인의 차 문이 날개처럼 위로 열리는 걸 윙도어까지 갖췄다. 미국 자동차 전문 매체 카스쿱은 테슬라의 모델 X를 닮았다는 평가를 영국 오토카는 다른 중국 업체보다 디자인 측면에서 훨씬 앞섰다는 분석을 각각 내놨다. 엔진과 모터를 합해 최고 출력 250 마력을 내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구동 시스템을 장착했다. SUV의 특화한 창청은 지난해 역대 최대인 107만 대 전년 대비 26% 가를 기존 체류와 차별화하기 위해 입시드라는 고급 SUV 라인업을 구축한다는 계획이다. 익시드라는 이름의 SEAT를 모터스 GM과 포드 등에서 일한 디자이너 제임스 호프 유럽 디자인 R 그는 유럽 시장 트렌드에 맞춰 모든 차종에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갖추면서도 가격은 낮출 것이라고 설명했다. 체리는 지난해 독자 브랜드로 60만여 대를 판매. 이번 모터쇼에는 불참했으나 스웨덴 볼보 자동차를 보유하고 있는 지리 자동차도 유럽과 미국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 볼보와 함께 고급차. <laughs>